좀 썬팅하기 까다로운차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제네시스 쿠페인데요. 어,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창문이 오르, 그, 창문이 문을 닫게 되면 창문이 올라가는, 어, 그런 그 차인데, 이게 이제 이럴 때 이렇게 평소에는 잘 몰라요. 썬팅이 잘 되어 있죠. 잘 되어 있는데 이것을 문을 닫으면 어떻게 돼요? 창문이 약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갑니다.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. 외제차가 좀 그런 경우가 많은데, 이제 이걸 그걸 잘, 잘 모르게 썬팅을 하게 되면, 이 보이시나요? 이 아랫부분 이제 숨어있던, 숨어있던 부분, 지금 이거 지금 한번 해본 건데요. 어, 숨어있던 부분이 청소가 안 돼 있고 본드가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. 이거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제 청소할 때도 이거 같은 경우는 문을 닫고 청소를 해야 됩니다. 창문이 안 올라가요. 그냥 우리 에이씨씨로 해놓는다고 해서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지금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, 썬팅을 다 잘했는데 나머지 문을 딱 닫았을 때 약 일 센티미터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제네시스 쿠페, 그 다음에 아우디 뭐 이런 차들이 대부분, 어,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문을 닫게 되면 올라가는 차. 그래서 안쪽 보이지 않는 일 센티미터가 있다라는 거, 어, 잘 기억하시고, 어, 썬팅하시길 바랍니다. 이 아랫부분이 지금 본드가 제거가 안 됐어요. 자, 방금 말씀드렸듯이 <clears throat> 자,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청소할 때 그 문을 열어놓고 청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, 어, 문을 열어놓고 에이씨씨로 하게 되면 이 부분이 안 보여요. 아까 마-, 말했듯이 에이씨씨 그 일 센티미터 보이지 않는 일, 일 센티미터가 안 보인다라는 거죠. 그래서 항상 문을 닫고 이런 차는 청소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그 아랫부분 보이지 않는 일 센티미터까지 다 청소를 할 수가 있고, 문을 닫아야만 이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, 어, 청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제네시스 쿠페, 그 다음에 아우디 차량, 외제차 같은 경우는 이런 차가 많다라는 거. 청소를 안쪽에서 하시라는 거예요.